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별거 없고, 오늘 제 거 이제 spec up 어느 정도 spec up 했는지 그거 이제 저장하려고 영상 녹화를 눌렀습니다. 좀 약간 spec up 같은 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일단은 가장 궁금해하는 도감부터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효과 도감은 제가 이제 보시면 이제 6100, 뭐 9100 파장이 이렇게 했는데, 일단 이거는 이제 뭐 돈 쓰는 부분이니까 여기 정도밖에 못했고, 그 다음에 이제 사냥 쪽 보면 도깨비 모두 50마리 다 잡았고요. 그리고 이제 국내성 보면 이거 앞에 세 줄만 하고 그 다음 이제 뒤에는 안 했어요. 백룡동 이면도 이건 제가 좀 저번에 한번 했었는데, 이거는 좀 이제 만약에 도감 하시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솔직히 말해서 국내성 이면 하는 것보다 부여성 이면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게 파괴력 증가 50 때문에 하시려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건데, 보시면 이제 이면이 국내성은 10개예요. 근데 이제 부여성은 똑같은 파괴력 증가 50인데 여기는 이제 구리 7개밖에 없어서 10개 하는 것보다 7개가 낫잖아요. 그래서 굳이 파괴력 증가를 하려면 부여성 가셔서 하는 게 좋다. 그리고 이제 12지신 쥐왕굴, 토끼왕굴 다 했고, 이제 이 개왕 있잖아요. 개왕 10마리, 한 층당 10마리여서 이거는 그냥 뭐 별로 오르진 않지만 그냥 기분이 좋아서 이 완료 도장이 좋아서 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천상계 2개 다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고개, 두 고개, 세 고개, 네 고개도 다 했고, 이제 폭지는 이 왕을 못 잡아가지고 깨진 못했어요. 뭐 이런, 근데 뭐 1층, 2층 다 해놨고요. 원숭이도 이제 왕을 못 잡으니까 이제 왕굴 빼고 다 한 모습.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폭 개왕도 했어요. 폭 개왕은 능력치가 좋아요. 그래서 얘는 할만합니다. 얘도 10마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12지신만 35,000, 36,000 이런 모습이에요. 이제 폭 용도 가야 하는데 이것도 이제 뭐 시간이 안 나서 이것도 한번 가긴 해야죠. 그 다음 이제 산적굴 역시도, 근데 산적굴도 이거를 다 하시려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러니까 이 보스 잡는 거에 대해서 뭐 불편함이 없다고 한다면 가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본다면 아마 다 똑같이 했을걸요? 그러니까 3굴, 5굴, 6, 7, 8, 3, 5, 6, 7, 8 했네. 3, 5, 6, 7, 8. 얘도 보면 3, 5, 6, 7, 8. 그러니까 그거는 약간 지형지물이 없는 그런 맵 위주로 좀 한 것 같아요. 산적굴도 만만했고, 그 다음에 이제 민중왕릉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근데 이것도 역시도 이 왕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파괴력 증가만 보고 잡으시다가 이제 큰 코 다치는 거지. 이런 왕 같은 거 못 잡으니까. 근데 이 왕은 제 시간이 6시간입니다. 6시간 참고하시고, 극지방 다 했어요. 북극점 빼고 다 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북방 대초원 이번에 나온 거 20층까지 몰려 다 완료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좀 이제 아시다시피 솔풀을 많이 했었기 때문에 21, 22, 23 다 했고, 그 후에는 못했어요. 뭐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제 사냥도감은 그래서 총 85,000, 76,000, 파증 4,600. 그리고 이제 좀 보여드릴 게 이제 장비도감인데, 일단은 무기에서 좀 눈여겨볼 거는 좀 그래도 저는 이제 뭐 풍검, 이제 운삼검, 풍삼검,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전투력이 2000인가? 1000얼마인가 오를 거예요. 1000얼마씩. 그리고 이제 예운검까지. 이거는 좀 약간 특별하죠. 좀 특별히 볼만한 게 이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안 한 것들은 뭐 이제 뇌진도 이런 건데, 진명상심창 이런 건데 하긴 해야죠. 파천도 이런 것도 해야 하고. 근데 좀 여기서 무기에서 그나마 꼭 해야겠다 해야 하는 거는 이제 이겁니다. 무쌍현량부랑 청명백현무인데 대인방어가 50씩 올라가요. 이거 좀 추천드려요. 이제 뭐 용무기는 솔직히 힘들고 개인적으로 힘드니까 그냥 이거 정도는 할만할 것 같아요. 그냥 거래소에도 보면 가끔씩 올리는 사람들 있더라고요. 청명백현무 2400. 근데 이건 아마 밀봉이 0일 거예요. 1이네. 그러니까 이거는 밀봉 2짜리인데 누가 사가지고 이제 도감만 맞추고 팔았다라고 해석이 되죠. 그러니까 저 이제 도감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면 즐겨찾기 눌러놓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투구에서 제가 이제 권속, 군주, 감시자, 지박귀 다 했어요. 그러니까 50제, 80제, 105제, 99제 다 했어요. 진권속, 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역시도 다 한 거죠. 진 가려면 일반이 있어야 하니까. 권속, 군주, 감시자, 지박귀. 그러니까 혈귀혼이랑 진혈귀랑 진파수군은 안 했어요. 일단은 이거까지 하는데 이제 골드랑, 그러니까 능력치는 별로 안 좋아요. 능력치는 별로 안 좋지만 그래도 이제 막 재료가 남아 돌아가가지고 옛날에 했었죠. 진 감시자, 진 지박귀 방패 뭐 이렇게 돼 있고, 갑옷 역시도 권속, 군주, 감시자, 지박귀. 망토도 다 했어요. 권속, 군주, 감시자, 지박귀. 신발도 다 했어요. 권속, 군주, 감시자, 지박귀. 목걸이도 다 했어요. 권속, 군주, 감시자, 지박귀. 근데 목걸이가 능력치가 2배더라고요. 일반보다는. 그러니까 좀 목걸이 반지 위주로 하면 먼저 우선순위를 권속, 군주, 감시자, 지박귀. 그러니까 이거 할 때 약간 좀 약간 추천드리는 거는 제가 이거 미리 해봤었으니까 일단 악세가 재료가 좀 빡세요. 일반 얘네들보다는. 그러니까 그거는 좀 그러니까 도감이 더 좋기 때문에 재료가 더 빡센 거죠. 막 26개, 20개 들어가는데 여긴 최고 높은 게 21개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게 좀 괜찮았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일부러 재료가 덜 들어가는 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영혼 모아가지고 추방 뭐 지박귀 이런 거 모아가지고 악세를 확정제하게 했는데 이제는 좀 이제 뭐 그렇게 못하니까 좀 아쉽네요. 장비 좀 다시 또 볼게요. 그리고 그 이제 신발이 파괴력 증가 올라가잖아요. 이것도 다 해놨어요. 파천 신발, 예리한 파천, 금강, 예리한 금강, 바람제일시. 신발도 좀 많이 다 해놨어요. 신발은 이제 진열귀, 견화, 진견화, 예바람 이 4개밖에 안 남았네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저번에도 말했듯이 이제 예리 경원 목걸이는 하셔야 한다. 예리 경원 어디 있어? 그러니까 딜러들은 아니 경원이었지. 예리 경원이었나? 치명 위력이니까 경원목, 그러니까 이 치명타 위력 오르는 도감이 뭐 이 짤짤이 반지들이 있거든요. 이 뭐 힘의 반지 뭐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이거 뭐 예리한이 잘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경원 목걸이 정도는 도감작 할만해요. 치명 위력 30이면 큽니다. 그러니까 제가 통 초탈 보면 치명 위력이 46밖에 못 올렸잖아요. 제가 뭐 도감작을 못한 캐릭은 아닌데, 근데 목걸이 하나만 30이니까 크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딜러들은 이제 뭐 안 하신 분들은 이거 정도는 꼭 하셔야 돼요. 뭐 시세는 별로 안 나갈 거예요. 뭐 61원밖에 안 하네요. 61원. 이렇게 되고 이제 뭐 목걸이 반지도 엄청 많이 했죠. 안 한 거는 이거 예리한 장인. 이거는 이제 뭐 알려주 막 나오면 제가 뭐 도안은 많이 있어요. 예전에 이제 산적골에서 노가다를 많이 뛰어났기 때문에 이거 계속 try 해가지고 이제 뭐 예리한 얻어야죠. 뭐 파괴력 증가 저 168도 포기는 못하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보조도 이제 보시면 뭐 이 정도 딱 돼 있고, 이거 이제 김치 주먹밥 영상 올렸죠. 이게 이제 아직도 안 하신 분들 있으면 좀 제가 이게 김치 주먹밥 체력 증가 500짜리 영상 올려놨기 때문에 참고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고곡도 이것도 이제 시간 문제고, 신수석상 저는 은상을 좀 운이 좋게 원트만에 떴고 이렇게 돼 있어요. 환수는 이제 제가 뭐 돈을 좀 안 썼기 때문에 뭐 아시다시피 변신 이제 무사 차승원 빼고 이제 희변 5개, 희변 5개, 뭐 이제 보탑은 그래도 보탑은 좀 많아요, 여러분들. 보탑은 좀 많고 이제 수호 하나도 없고 중복 보탑 하나 있고 뭐 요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장비는 이제 뭐 PVP나 이런 거 할 때는 제가 이제 북방 갑옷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PVP 할 때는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투구도 이제 북방 투구를 만들 예정인데, 북방 투구를 만들 예정인데, 이제 우선 순위가 이제 장인의 돌이 하루에 한 20개, 30개밖에 안 나와가지고 이 은마, 금마 이것 때문에 아직 못 가는 상황이에요. 일단은 천공 손장식 이거 1트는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저는 제가 생각하는 좀 약간 그런 트리는 일단은 북방 투구, 왜냐면 그러니까 신장 투구도 있긴 한데 신장 투구는 치명타 저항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그래요. 치명타 저항 때문에 저는 북방 투구를 갈 거고, 그 다음에 일단 얘 각인은 이제 치확 대방 붙어있고, 이제 무기 예온검 파괴력 33,000이고 일몬추 치확, 그리고 얘 치저 피흡 구강, 얘도 이제 구강, 얘도 이제 구강 하는데 진짜 꽤 많이 좀 썼는데 치저 332, 피저 50, 피흡 달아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원래 대인방어 할라 했는데 이거 뭐 이제 생방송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다 제가 각인비서 20장인가? 20장 썼는데 진짜 구라 하나도 안 치고 이 피흡수 파란색이 열 몇 번 떴어요, 진짜로. 이거는 그냥 끼라는 신의 계시가 아닌가. 계속 피흡수가 계속 파란색 뜨더라고요. 말도 안 되는. 그래갖고 이거는 그냥 뭐 답 없다. 그래갖고 그냥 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망토 이제 위력 증가 해놨고요. 이 피흡수는 좀 필요 없다 생각 들어서 신발도 구강. 그리고 이제 이거를 왜 구강 안 가냐 보시면 망토가 두 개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 왜 안 갔냐면 이게 이제 뭐 그게 안 돼요. 100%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똑같은 장비인데도 불구하고 그게 이제 바람 제일식부터 안 들어간 거죠. 바람 제일식도 이제 안 되고 이제 뭐 예리한 북방무기 하는데 예리한 북방무기 넣어도 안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질러가지고 이 4강을 넣으면 아마 10몇 프로, 20몇 프로 나올 텐데 복구하기도 힘들 것 같고, 또 그리고 좀 약간 빨간색 뜨면 좀 기분도 좀 그래서 신발도 이제 두 개가 있고 운이 좋았죠 좀. 사냥할 때는 이렇게 끼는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보조 장비 목표를 저는 일단은 뭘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천공 은마를, 아니 그러니까 은마랑 금마 가서 천공 손장식을 갈 거예요. 그래서 PVP 할 때 천공 손장식 9강짜리를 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장인진마 11강을 낄 겁니다. 저는 이거 촉진제 쓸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정한 이유는 얘를 지금도 제가 try를 할 거지만 얘가 진짜 한 만 몇 후보 먹은 것 같아요. 너무 안 떠요. 너무 이거 진짜 촉진제도 써봤고, 장터 가가지고 진마귀걸이 사가지고, 뭐 있지도 않는 촉매제 써가지고 막 30% try 해봤는데도 너무 안 떠. 이거 저주받은 것 같아가지고 차라리 얘를 10일 try하고 터졌으면 이걸로 내구도 복구를 시키고 해서 천공 손장식 하나랑 얘 11강 이렇게 세팅을, 제가 생각하는 최종 세팅 이렇게 딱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외형 보여드리고 영상 종료하면 될 것 같아요. 외형 1몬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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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게 보몬추고 1몬추인데, 일단은 이 외형도 어떻게 할 거냐면 이번에 1세트 효과가 좋잖아요. 1몬추 60. 그래서 여기 중에서 하나는 땡겨 와야죠. 1몬추를. 그쵸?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투구가 1몬추가 상옵이 떴어요. 이게 이제 하옵이고 중옵이고 상옵인데 똑같은 1몬추여도, 그래서 저는 투구를 낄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제 무한장 이번에도 이제 프리시즌이 끝났으니까 시즌 정보 천하 제일 또 이번에 얻을 수, 그러니까 이제 시즌이 언제 끝나냐면 28일에 끝나요. 28일, 12월 28일. 그러니까 12월 27일 저녁 8시에서 10시가 마지막 경기가 될 텐데, 일단은 또 이제 50등 안에 들어가지고 천하제일을 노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보물 사테스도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표정은 솔직히 말해서 이제 거래소에서 뭐 서버마다 다르겠지만 저희 서버는 가격이 낮은 편이거든요. 표정이 이제 뭐 1000 단위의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파란색 부위가 뭐 2000인 거 생각하면 이건 싸죠. 그러니까 얘는 좀 살만할 거고, 그래서 이제 천하제일 보라색 3개죠 이러면. 근데 이제 제가 아까 말했듯이 연회, 투구까지 하면 이제 1몬추도 1세트 효과를 받으며 이제 4세트 효과도 받기 때문에 이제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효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방향성을 이렇게 잡아놨어요. 여기서 이제 영상 종료하면 될 것 같음. 이제 랭킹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뭐 체마 랭킹 전체 59등이고, 이게 뭐 진짜 랭킹 1등이랑 레벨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서 40 차이 나나? 40? 너무 많이 나네. 여기에 형성되어 있네요. 저는 전투력은 이제 주술사 전투력 11등 딱 되어 있네요. 영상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